어느덧 입사 십 년 차가 된 회사원 종필.
일찍 왔네?
오셨어요?
그런데 이게 웬 날벼락인가요?
상무님! 이건 부당해고잖아요.
오늘 막방이시라고.
너도 건강 조심해라.
건강 잃고 고개 숙인 친구도 있습니다. 사실 가장 위험해 보이는 이 친구는 장기 고시생인 두 남자의 절친 수탁. 그런데 아까부터 찜찜한 기분이 들었던 이유, 바로 이거였네요. 그런데 이번에는 처치 곤란한 파일이 수탁의 신경을 거슬리게 합니다. 어, 저런 가슴에 화가 많으신가 봅니다.
아, 왜 하필 게스트하우스야?
호텔이 다 찼대잖아. 권숙이래.
아, 그래?
인생에 쉼표가 필요한
야, 너 같은 아저씨랑 놀게.
세 남자의 힐링 여행 올레입니다. 먹여 살릴 처자식이 없다고 명태 일 순위가 말이 됩니까?
서른아홉이요.
아, 서른아홉. 근데 아직 장가를 안 갔어.
이유가 그겁니까?
오늘의 이슈입니다. 첫 번째
반면 순순히 앵커직을 물러나는 은동.
입원하시나 봐요.
입원은 아니고 며칠 있다가 뉴질랜드로 가.
뉴질랜드는 갑자기 왜요?
대체의학? 거기 자연요법이 그렇게 좋대.
그런데 이날 수탁과 두 친구의 운명을 바꿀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.
어, 저 병철이 형 아버님 돌아가셨대. 상갓집이 제주도라는데 너 어떡할래?
그리하여 모처럼 뭉친 세 친구.
아이고, 오랜만이다. 잘 지냈어? 그럼 그럼.
넌 상갓집 가면서 꼬락서니가 그게 뭐니?
아, 내가 또 양복은 안 키우잖니.
제주도행을 결심한 수탁에겐 다른 꿍꿍이가 있었습니다.
상갓집 가는데 뭔 짓이야?
간지 폭발하잖아.
정말 가지가지 한다. 뭐? 자, 야, 야, 그나저나 이거 어떻게 빌렸어?
중고나라. 야, 아무튼 렌터카는 내가 빌렸으니까 나머지 비용은 니들이 다 내. 제주도 왔으면 다금바리 한 접시 먹어줘야 되지 않겠냐?
실례했습니다.
그런데 가격을 보니 누구 하나는 손해보는 장사인데요.
이거 누가 쏘는 거야?
운동아.
그래, 많이 먹어라.
미안할 거 없어. 너 이따 반값 내면 돼.
뭐? 무슨 반값?
렌터카 내가 했고 운동이 회사 쓰면 호텔비는 당연히 네 차례지.
뭔 소리야? 상갓집 가는데 호텔방이 왜 필요해?
기껏 제주도까지 와서 어? 시체 썩는 데서 자라고?
이런 개씨. 야!
기회는 이때다 싶은 수탁.
코딱지만한 고시원에서 몽테크리스토 백작처럼 십삼 년을 버텼어.
잘 나가는 친구들 덕에 널찍하고 쾌적한 호텔방에서 한번 자보고 싶다는데 그 소원 들어주는 게 그렇게 어렵냐?
오, 이곳은 오성급 호텔? 드디어 소원을 이루는가 싶었는데.
아, 왜 하필 게스트하우스야?
호텔이 다 찼대잖아.
아니 그럼 펜션으로 가면 되지 왜 인당 이만 원짜리 싸구려 게스트하우스냐고.
혼숙이래. 혼숙.
아, 그래?
그렇게 깊은 뜻이?
이인 맞죠?
예, 맞는데.
그렇게 생애 첫 게스트하우스 입성.
한나래. 올해 스물아홉이고요. 제주도 내려온 지는 한 삼 개월 정도?
이름은 지미, 나이는 이십사. 음, 뉴욕 벤처 회사에서 일하고요.
남친이랑 깨지고 힐링하러.
이름은 손루비, 나이는 서른하나, 조그만 요가학원 운영하고 있습니다.
세 분은 완전 삼촌뻘인데요.
저는 장수탁이라고 하고요. 나이는 서른다섯. 직업은 변호사. 현재 로이드 앤 스펜서란 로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
얼굴색도 안 변하고 거짓말.
그럼 뭐 세 분 다 변호사신가?
아니요. 어. 이 친구는 와이티엔 아나운서.
어쩐지 인상이 참 좋으시더라.
근데 얘는 결혼해서 애도 있습니다. 아들이 올해 여섯 살이지 아마.
어머. <laughs> 저분도 인기 좋으실 것 같은데 왜 결혼 안 했어요?
근데 얘는 고시생이야.
어?
아주 소설을 쓰네요.
그렇죠?
힘내세요, 친구분.
그래도 간만에 팍팍한 일상을 입고 올레길을 걷는 새 친구들 참 보기 좋은데요. 하지만 잊을만 하면 불쑥 떠오르는 불행한 현실 앞에 수탁은 또 한 번 흔들립니다.
수탁아! 거기서 뭐해?
들켰네. 오줌 쌀라 그랬는데.
그런데 도대체 상가집은 언제 가는 거죠?
빨리 저 상가집 주소나 대.
산방산 온천랜드 삐리비리비.
온천은 또 왜?
내일이 일포라고 내일 저녁 때나 오라는데?
아니 일포가 또 뭔데?
일포는 제주도 방언으로 달인 전날이라는 뜻인데요. 보통 일가 친척이 아니면 일포 때 문상하는 게 예의랍니다.
남잔 자고로 커야 대접하는 거야.
어째 하는 짓이 점점 유치해지는 새 친구.
네, 나이 삶아가지고.
아, 네가 먼저.
아유, 창피해서
너 설마 내가 먼저 세웠다 이 새끼야.
뭘 그렇게 놀래?
원래 별거 아닌 거에 목숨 거는 게 남자거든요. 동갑내기 세 친구가 함께하는 일상 탈출 무비 올레. 아름다운 제주도의 풍경과 새로운 만남은 설렘을, 영화와 드라마를 종횡무진하는 세 남자가 작정하고 망가진 모습을 통해 웃음과 힐링도 선사할 예정입니다. 며칠간 제주도에 푹 빠져 지내던 세 남자, 두 여자와 다시 재회하는데요.
여기서 뭐해요?
지금 자전거 타다가 좀 발목을 좀 꼈어요. 빨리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.
에? 어쩌다가?
어머, 야, 미안해,
수탉이 루비에게 흑심이 있는 것 같죠?
전 괜찮아요. 어차피 자전거 끌고 가야 돼요.
야, 빨리 내려. 병원 가야 돼. 빨리 내려.
내가 왜? 아니, 너 나 내린 김에 네가 가.
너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? 어? 여자 혼자 가게 놔둘 거야?
누구나 여행지에서 운명적인 만남을 꿈꾸죠. 하지만 급하게 굴면 꼭 실수를 하는 법입니다.
야, 넌 또 왜 그래?
가만두면 그 군바리 X가 루비를 가만두지 않을 텐데.
곧 마흔이 되는 남자의 진심이 담긴 선곡. 이런 게 바로 아재 감성이죠. 결국 이렇게 될 거였더라도
나도 안주 좀 먹여줘.
뭐 한 번쯤 쪽팔리면 어때요? 해보고 싶은 것도 이루고 싶은 꿈도 아직 포기하기엔 다들 너무 이르지 않나요?
야, 이 야!